있습니다. 저희 배우분들 입장해서 무대 인사 시작하겠습니다. 입장하겠습니다. 입장해주세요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송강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. 저는 참 한 3년 동안 저희들이 우리가 원치 않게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잖아요. 그냥 극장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외출도 못 하시고 극장도 잘 못 오시고 한 그런 어려운 시기가 있었고, 또 3년 동안 돌이켜 보면은 참 우리가 느끼지 못했던 그때까지만 해도 어떤 영화와 관객분들과의 소통이랄까 교감이랄까 이런 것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고마운 것이었나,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찾아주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나를 지난 어려웠던 3년의 어떤 시간을 관통하면서 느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 꽉 채워주신 여러분들의 어떤 모습만 봐도 이렇게 막 마음이 막 벅차오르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. 그렇습니다. 예. <laughs> 네, 너무 감사하고, 영화는 여러 종류의 영화가 있죠. 그냥 신나고 정말 재미있고 이런 영화도 있지만 좀 뭔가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의 모습을 반추할 수 있고 한 번쯤은 어떤 우리의 어떤 삶 자체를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영화도 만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랫동안 기억에 남고 또 곱씹어 볼 수도 있고 또 같이 보신 분들하고 얘기도 나눌 수 있는 그런 영화, 브로커가 그런 영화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브로커에서 소영 역을 맡았던 아이유 이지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제 저희 거의 무대 인사 막바지를 향해서 가고 있어서 한 관 한 관 여러분의 그 얼굴을, 표정을 눈에 담으려고 이렇게 이렇게 눈인사를 하고 있는데, 뵐 때마다 또 반갑게 인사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, 오늘 또 처음 뵙는 분도 계시고, 여러모로 참 다채로운 얼굴들로 제 추억이 이렇게 채워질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귀한 주말 토요일 저녁 시간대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저녁 드시면서 저희 영화 얘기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주영입니다. 네, 어떻게 이렇게 매관 이렇게 객석을 꽉 채워주시는지 내일의 관객 수가 또 얼마나 업데이트가 돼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 네, 여러분들 뭐 관객 수가 그렇게 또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네, 저희가 정말 열심히 작업했고 좋은 시간들을 저희 고레에다 감독님과 여기 계시지 않는 두나 선배님까지 해서 좋은 시간들을 보냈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아직도 좀 어려운 시국이지만 선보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큰 축복인 것 같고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좋아해 주시고 영화에 보내주시는 성원을 이렇게 받다 보면 또 그거 자체가 그냥 저희들의 어떤 보답을 받는 그런 시간들인 것 같아서 참 뜻깊고 좋고 그렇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브로커가 여러분들 주말에 작게나마 어떤 선물이 됐기를 바라고요. 남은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네. 네, 이렇게 극장이 오랜만에 꽉 찬 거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, 이 브로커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, 브로커 보시고 저희 영화 만든 모든 사람들의 진심이 관객분들께 꼭 전달됐으면 하고요. 네, 다시 한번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, 네, 다음에 또 좋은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주말 저녁에 저희 브로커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영화 즐겁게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 인사하고 가겠습니다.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.